사월 이십오일 심심한 병아리. 병아리는 마당을 이리저리 돌아다녔습니다. 그런데 아무도 병아리와 놀아주지 않았어요. 오리도 수탉도 강아지와 고양이도 병아리를 거들떠보지 않았어요. 병아리는 너무 심심해서 집 밖으로 나갔습니다. 집 밖에는 작은 연못이 있었습니다. 병아리는 연못가에 앉아서 따뜻한 햇볕을 쬐고 있었어요. 연못으로 예쁜 잠자리 한 마리가 날아왔습니다.
날갯빛이 어쩌면 저렇게 고울까? 누구셔요? 당신은 누구셔요?
난 잠자리 아가씨야.
잠자리 아가씨, 나하고 같이 놀아주셔요. 아무도 나하고 놀지 않으려고 해요. 난 무척 심심해요.
병아리야, 그럼 우리 무슨 놀이를 할까?
술래잡기가 어때요? 아니면 개구리 뛰기나 다른 박질 같은 거.
병아리야, 어림도 없는 소리 마라. 그런 놀이는 나한테 못 당해. 그러지 말고 내가 그림 그리는 걸 가르쳐 줄게. 네가 예쁜 색깔을 좋아하는 모양이니까.
병아리는 연못가에서 그림 공부를 하였습니다. 빨강, 파랑, 노랑, 검정을 섞어서 여러 가지 색을 만드는 것도 배웠지요. 그때부터 병아리는 같이 놀 친구가 없어도 심심하지 않았답니다. 물감을 가지고 그림 그리며 노는 것이 더 즐거웠으니까요.